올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게 두 번이나 있다면 진짜 이건 역사적인 기록이 되거든요. 근데 이- 뭐 이렇다고 해서 이거를 다 팔고 도망간다? 그러면 다시 올라갔을 때 데미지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에는 항상 어느 정도는 한쪽 발은 최소한 담그고 있어야 되니까. 오늘은 제가 이제 그림을 좀 그려서 우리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어떻게 해서 공급이 되고 어떻게 해서 마르게 되는지, 마진콜이 터지면 왜 마켓메이커가 돈이 없어지는지, 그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왜 얼어붙는지, 비트코인 대체 왜 이러는지를 그림으로 간단하게 그려서 좀 이해를 시켜드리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최근에 저의 알고리즘에 뜬 영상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서 좀 해보는 거거든요. 되게 쉬울 거예요. 한번 보시죠. 제가 일단 여기 기업 세 개를 세 사람이라고 해도 되고 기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O라고 쓸 거고 여기는 N, R이라고 일단 쓸게요. 세 명이 있는데 일단 이 N이라는 기업이 요거 이제 오 센트짜리인데 일억이라고 해볼게요. 일단 일억을 벌었어요. 근데 O가 오, 너한테 이억 줄 거 있잖아. 일단 일억 있으니까 일억만 줘. R이 야, 너 나한테 일억 줄 거 있잖아. 이억 줄 거 있잖아. 일억만 먼저 줘. 이억 줄 거 있잖아. 일억만 먼저 줘. 어, 너 일억 생겼네? 그럼 일억 더 마저 줘. 어, 마저 생겼네? 또 마저 일억 생겼네. 라고 해서 여기서 지금 이억이 전체 갔잖아요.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도 가고 육억이라는 거래가 일억만 가지고도 발생이 됐죠. 그래서 이게 주식시장이 적은 돈을 가지고도 순환이 되면서 일어나는 그런 경제 효과 같은 건데, 이 자산시장을 이제 크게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게 바로 유동성 공급이죠. 유동성 공급을 누가 하냐면 정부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정책 하에서 직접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지만 독립된 기관인 Fed, 연준이 있고요. 연준이 어떤 정책에 의해서 유동성이 들어가면 이게 이제 더 빨라지죠. 빨라지고 또 어떤 기업이 거기에 또 끼어서 여기서도 돈이 오갈 수 있죠. 그리고 여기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게 물론 이제 Fed가 조절을 하긴 하지만 채권 시장, 본드 마켓이 있고 여기서도 들어올 수 있죠. 물론 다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는 이제 코인 시장이 있죠. 여기서도 엄청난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시장에서 오 이제 막 모두가 다 부자가 되는 것 같으니까 이제 우리 개미들이 여기서 돈을 좀 넣죠. 이 양은 굉장히 작습니다. 전체 시장 규모로 보면. 하지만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이 개미 군단들이 돈을 조금씩 넣죠. 그런데 이제 어떤 이유로 인해서 연준에서는 돈을 거두어 드릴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것처럼 우리가 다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연준이 지금 십이월에 금리를 안 내리는 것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관들이 월스트리트이 있고 무수히 많은 크고 작은 펀드 회사들이 있죠. 그 중에 숏을 잡는 마이클버리 같은 사람은 물론 이제 해산했지만 패밀리 오피스로 이제 자기 혼자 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이제 아예 각 잡고 숏을 치겠다는 건데 어쨌든 크고 작은 헤지펀드들이 이제 여기서 자금을 빼기 시작했어요. 기관들이 팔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유동성 과정에서 일단 코인 시장에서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고점 대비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약세장으로 갔거든요. 여기서 유동성이 빠졌죠. 그런데 이제 이런 과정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애초에 이런 돈들이 막 오고 가야 되는데 이게 더 이제 훨씬 더 많을 거 아니에요. 어떤 기업들이 이제 막 그물망처럼 달라붙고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우리가 AI 맵이네 전체 시장의 맵이네 이렇게 부르는 거지만, 이거를 원활하게 공급을 해야 되고, 그리고 주식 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붙어 있는 온갖 가지 이상한 파생 시장들이 굉장히 많아요. 옵션부터 해서 보험도 있고, 그리고 리스크가 많아지게 되면 이제 숏에 관련된 그런 보험 같은 파생 상품이 새로 막 계속 생기기 때문에 돈이 된다고 하면 이게 거대 자본인 월스트리트는 별걸 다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원활하게 해주는 게 바로 마켓 메이커예요. 이 마켓 메이커는 이제 기관인데, 기관이 예를 들면은 이제 돈이 뭐 갑자기 이제 이쪽으로 막 몰렸어요. 그 뒤로 갔는데 알이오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얘가 어 그럼 내가 먼저 돈을 줄게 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코인 시장에서 마진콜이 심하게 터졌기 때문에 여기를 유동성이 여기서 증발을 해버렸잖아요. 그리고 연준이 지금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을 잡고 있으니까 채권 시장도 그렇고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 돈이 마르다 보니까 마켓 메이커가 얘가 유동성이 마른 거예요. 이걸 원활하게 주고받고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엔비디아 실적이 그렇게 잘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유동성이 말라서, 그래서 이게 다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그런데 이제 개미들은 여기다 돈을 더 넣어가지고 이제 쬐끔 들어오죠. 쬐끔 쬐끔 <laughs> 들어와도 아, 간이 기별이 없죠. 그래서 이런 원리로 인해서 돈이 많아지고 유동성이 늘어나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앞으로 주식시장 어떻게 되는 걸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기업의 펀더멘탈 물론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고, 하지만 앞으로 반등의 신호가 오려면 얘네들이 잘해가지고는 이제는 부족한 거고, 여기가 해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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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해결이 돼야 돼요. 요거는 십이월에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을 거고, 어, government는 지금 자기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하지만 여기서 중심을 잡아주고 그리고 너무 극단적이지 않으면서도 합리적인 포지션을 취해줘야 되는데, 워낙에 그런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얽혀있는 게 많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 오바마 케어 투표도 있고 하여튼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뭐 잘한다 못한다를 떠나서 정부 자체에서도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원활하게 중심을 잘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가 회복을 해야지 이게 유동성이 다시 돌고 얘네들이 회복을 할 거예요. 그때 탐리가 무슨 말을 했냐면, 지난 비트코인 폭락했을 때, 비트코인은 폭락이 한 번씩 계속 있어 오고 있어요, 역사적으로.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때만 되면 나오는 게 그거예요. 이거는 폰지 사기고 아무 가치도 없는 디지털 자산이다. 근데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블록체인 기술 자체가 여기로 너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지니어스 법안에 서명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변하지 않은 이제 진실이거든요. 그리고 그것 관련해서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단 하나 걸리는 거는 이제 양자 컴퓨터가 이제 보안을 뚫을 것 같다고 여러 신빙성 있는 전문가들도 하나둘씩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의 개선이 필요한 거는 맞는데, 그건 사실 되게 디테일한 부분이고 그것 때문에 빠지고 오른다가 아니라 이건 자, 전체적인 돈의 흐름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이게 어느 순간부터는 이 방향으로 계속 가왔던 거죠. 그리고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랑 여기가 해결이 돼야 된다. 그래서 시장의 반등은 반드시 오게 돼 있지만 섣불리 물을 막 초반부터 막 타거나 그런 건 안 되고, 하더라도 정말 나눠서, 그리고 유동성에 대한 신호, 유동성이라는 거는 연준의 금리 인하가 가장 대표적인 게 될 거고, 그리고 코인 시장의 반등을 좀 해야 되고요. 국제금리도 좀 내려야 되고, 그리고 정부에서 어떤 강력한 메시지를 좀 줘야 된다. 그래야지 여기서 반응을 할 거고, 마이클버리가 그런 요새는 저는 예전에 마이클 버리를 되게 좋게 봤거든요. 근데 왜냐면 자기 중심이 있고 숏을 잘 하더라도 또 롱 잡을 수 있는 개별주는 잘 잡고 되게 뚝심 있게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이제는 자유의 몸이 됐으니까 원래 본색이 좀 <laughs> 나오는 게 아닌가. 그게 막 말꼬리 잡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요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하고요. 그러면 우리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오늘은 심리를 좀 다잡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경제 상황에 대한 이해를 좀 돕는 아까 그 예시를 그림으로 그려서 좀 보여드렸던 거고요. 일단 저는 시장이 빠질 때마다 벤자민 그레이엄의 글을 한 번씩 다시 봅니다.
밑줄 좀 그어놨다가 거기만 다시 보거든요. 벤자민 그레이엄은 워렌 버핏의 스승이고요. 가치 투자의 아버지이고 지혜가 되게 많은 분이죠. 그리고 많은 투자자들이 되게 스승으로 또 멘토로 여겼던 그런 분입니다. 모든 경제 원리가 그때 시장과 지금 맞진 않아요. 지금은 정보가 너무 빠른 시대이기 때문에. 하지만 사람의 심리는 똑같거든요. 그래서 벤자민 그레이엄이 투자자가 가장 경계해야 된다고 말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폭락을 하든 폭등을 하든 어쨌든 지금 뭐 경제 위기가 가장 조심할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다. 투자자 자신이 가장 경계해야 될 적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재정적인 돈을 뭐 투자를 엄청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이 비밀이 뭘까? 이거는 외부적인 어떤 스킬이나 어떤 공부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나의 내면에 있다. 그러니까 당신이 만약 월스트리트의 이런 정보나 뉴스나 이런 사실들을 맹신하지 않는 비판적인 사고를 가진다면, 그러니까 뉴스에 우리가 휘둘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주식 차트에 막 심리가 요동을 치니까. 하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최악의 약세장에서도 꾸준한 이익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 벤자민 그레이엄 책에 나오는 게 가장 유명한 게 미스터 마켓인데, 미스터 마켓이 그냥 이 시장을 사람처럼 표현을 한 거예요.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 미스터 마켓을 변덕스러운 동업자의 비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미스터 마켓이 매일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관심이 없고 이야기하기 싫은데 매일 찾아와. 어떨 때는 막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오 분 만에 찾아와. 일해야 되는데. 그래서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을 막 부르거나 막 사고 싶게, 아니면 터무니없이 낮은 가격을 막 불러요. 팔고 싶게. 근데 현명한 투자자는 어떻죠? 그 이야기를 그냥 귓등으로 듣고 감정이나 심리 그런 기분에 휘둘리지 않고 이 내재 가치를 보고 그리고 내가 보는 시장의 기준을 잡아서 그 부분에만 집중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엔비디아 실적이 지금 그렇게 잘 나왔는데도 저는 엔비디아 실적 보고 역시 예상했던 것보다도 훨씬 잘 나오고 뭔가 논란의 여지도 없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시장이 이 평가를 정말 오전에 조금 오르고 장후에는 많이 올랐는데 오전에 조금 피크 치는 듯 하더니 그 다음부터 계속 내리꽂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미스터 마켓의 변덕이지 이제 기업의 가치가 본질적으로 훼손된 거는 아니잖아요. 누구도 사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죠. 그냥 마이클버리 빼고는 어, 뭐 매출을 조작했다고 막 그러는데 하여튼 뭐 본인 조금 공격하는 것 같은 발끈하는 거 보니까 뭐 잘 되긴 그런 것 같아요. 어쨌거나 벤자민 그레이엄이 투자의 핵심을 바로 되게 중점적으로 얘기를 한 게 안전마진이거든요. Margin of Safety인데 이거 책도 있어요. 세스 클라이만 책도 있는데요.
이 주가가 기업의 가치보다 싸게 거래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안전마진이 확보된 시점인데, 안전마진은 이렇게 뭐 차트로 그려서 뭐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 뭐 지지선 저항선 뚫고 올라가면은 이제 그 저항선 아래는 안전마진이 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사실 뭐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게 안전마진이기는 하니까 뭐 backtesting 한 거와 다를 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사실은 가치 투자자가 안전마진을 잡고 투자를 들어가는 시점이 공포가 지배하는 하락장이거든요. 근데 지금 사실 공포가 지배하기는 하는데 또 엄청난 하락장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워요. 왜냐면 고점 대비 아직 십 퍼센트. 근데 오늘은 사실 시장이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심리가 많이 깎였고 공포 탐욕 지수는 굉장히 낮아져 있습니다. 아마 한 자리까지 이제 갔을 것 같은데, 어쨌든 벤자민 그레이엄은 공포가 지배할 때가 안전마진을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하락을 되게 냉정하게 봐야 되면서, 아, 이게 지금 인내심을 어쩌면 시험하는 과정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군중의 집단 심리가 한 방향이나 막 이렇게 가거든요. 그리고 혼재되는 시점도 있고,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약간 절망적인 분위기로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늘 또 시장 전체를 지배를 합니다. 그런데 그냥 절망적이게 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기분이 그렇게 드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이성적인 의사결정이 안 돼가지고 매수 버튼이나 매도 버튼을 잘못 누르게 되는 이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매수 매도에 그 영향이 끼치지 않게 해야 되는 거고, 이게 노이즈예요, 사실은. 그래서 노이즈와 그에 따른 고통의 시간인데, 주식을 하게 되면 이 진짜 필연적으로 일 년에 몇 번씩 그냥 오는 시간이라서 오래 하다 보면 아, 또 그냥 조정 올 때 돼서 왔구나라고 생각하고, 이게 사실 언제가 될지 몰라서 그런 거지, 시간이 개미의 편에 서게 돼 있거든요. 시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도표에서 보면 마진콜 터지고 나서 마켓메이커가 회복하는 시간이 지난번 기준으로 해서 팔 주라고 했으니까 이 주가 남았어요. 그러면 이 주 안에 그런 반등을 할까? 그리고 그 정도에 되면은 이제 산타랠리랑 십이월이 항상 거의 대부분 좋았기 때문에, 근데 모두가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것도 역발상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기본으로 그냥 돌아가서 생각을 하면 한 이 주에 걸쳐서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이번 주에 지금 기회를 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론 이번 주부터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지만 오늘의 시장은 호재에 제대로 반응 못하면 그거는 굉장히 안 좋은 거거든요. 악재를 무찌르고 올라가는 거는 기술적으로 그냥 상승하는 묻지마 시장인 거고, 지금은 이렇게 펀더멘탈이 좋은 신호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하나로 이 추세를 다시 반전시키기는 어려웠던 거죠. 일단 시장은 내리기로 작정을 한 것 같아요. 유동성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항상 리스크 관리하시고 현금은 어느 순간에도 남아 있어야 돼요. 현금이 남아 있는 사람과 지금 이제 풀 베팅이어서 다 마이너스만 찍힌 사람은 이 시장에 지금 이 느낌이 너무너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어느 순간에도 정말 이게 마지막 바닥인 것 같아도, 바닥인 거 알 수 없지만 그런 순간에도 이거를 다 올인해서는 안 되고, 개인적인 계획은 이번 주부터는 좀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올 때까지는, 그래서 좀 평소에 공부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지금 따로 공부를 하는 게 없어요. 공부를 해서 여기다가 유튜브에다 다 그냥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외에 제가 따로 공부를 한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많이 하락한 개별주도 있고 또 사실 종목이 또 마땅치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나스닥 이티에프 그냥 사면 되거든요. 그래서 남은 현금을 이번 주부터 해서 일 주, 이 주, 그래서 그 다음 주까지 삼 주에 나눠서 어, 남은 현금을 다 소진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것도 유연하게 대응을 하는 걸로 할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중순까지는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기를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지금 블록체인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완전 지지선도 없는 약세장에 들어갔기 때문에 구만 불 위에서 반등을 했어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못했기 때문에 이제 얘가 반등이 오려면 무조건 유동성이나 금리 같은 강력한 신호가 와야 돼요. 그래서 신호가 오면 그때는 비트마인이나 비트코인 추매는 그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마인은 지금 오늘 기준으로는 제가 평단이 꽤 낮다고 생각을 했는데 평단까지 와버렸어요. 그래서 유동성 공급 신호 보고 이제 남은 현금 쓰면 되겠다라고 지금부터는 이제 물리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연말 미국 시장은 뭐 이 정도로 그냥 계획을 하고 시장 상황에 맞게 또 유연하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랬는데도 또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완전한 약세장, 거의 한 나스닥 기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들어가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연말 전에는 손절해야 되는 것들을 손절을 해서, 어, 양도세 내야 되는 만큼 수익이 있는 만큼은 손절을 해야겠죠. 그때는 어떤 걸 할지는 그때 가서 또 봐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배당주나 에스씨에이치디, 이게 슈드 같은 거, 베타값 낮은 것들이 그런 시장에는 많이 빠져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팔아서 나스닥을 오히려 더 크게 배팅하는 시간으로 가질 수도 있습니다. 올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지는 게 두 번이나 있다면 진짜 이건 역사적인 기록이 되거든요. 사월에 한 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통계를 뭐 맹신할 수는 없지만 통계가 또 여태까지 이어져 왔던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아, 이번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는 빠지는 거는 정말 그런 빅데이터 상으로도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한번 들고, 또 항상 유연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생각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고집을 또 부리면 안 되거든요. 이거 단지 사실은 진짜 단지 재테크일 뿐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지금 너무 심한 분들은 이 주식 자체에 나의 마음을 너무 인생을 투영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진지하게 임하는 거는 맞고, 그리고 내 자산이 꽤 많은 부분이 들어가 있다면 그러면 사실 너무 많이 넘어올 수도 있어요. 세 배 레버리지만 아니면 회복은 어느 순간에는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항상 그렇거든요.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매수 누를 때 제일 힘든 게 누른 게 가장 빅재미가 있고, 또 매도 누를 때 가장 아깝게 누른 게 시세 차익이 가장 크다는 그런 주식시장에 하여튼 뭐 저의 기준으로는 항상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점, 고점은 사실 아예 포기를 해야 되고, 적당히 맘 편하게, 그리고 또 나의 그릇만큼 먹고 만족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마음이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장이 오면은 어떤 심리적이거나 멘탈적인 거를 또 관리하는 게 이 주식 계좌 보호하는 데 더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감당 가능한 손절 범위다라고 하면 그 부분만큼은 그냥 좀 덜어내거나 아니면 익절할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덜어내는. 근데 뭐 이렇다고 해서 이거를 다 팔고 도망간다? 그러면 이게 시장이 더 빠질 수도 있지만 다시 올라갔을 때 데미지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에는 항상 어느 정도는 발을, 한쪽 발은 최소한 담그고 있어야 되니까, 지금 현금이 오십 퍼센트가 만약에 남아 있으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 그런 분들은 되게 럭키하신 거고, 그리고 백 퍼센트 다 들어가 있다 그러면 만약에 올해 수익 낸 게 있으면 이번에 포트폴리오 조정하면서 베팅을 어느 정도 해서 의미 있는 수익을 내년에 거둘 수 있는 계획을 좀 잡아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설명을 좀 이렇게 쉽게 해드리려고 하니까 그래도 주식을 처음 하면서 올해 같은 장을 사월과 지금 십일월을 겪었다 그러면 이미 이게 내공이 꽤 쌓인 게 되거든요. 이런 진짜 큰 폭락장을 이겨내고 버텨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수익이 나든 아니면 본전이 되든 간에 그건 상관이 없어요. 이거를 견뎌내서 주식에 살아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다음 사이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그냥 스스로 좀 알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있는 그냥 주식의 한 일부를 우리가 지금 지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행복한 부자 되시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